적극적인 주식 투자로 동학개미라고 불리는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도 거침없이 사들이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유한 미국 테슬라 한 종목만 사조 원어치가 넘을 정도인데요. 그런데 오늘 하루 사이 이 중에 일조 원 가까이가 사라지는 등 미국 증시 변동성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김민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방학 동안 아르바이트로 모은 삼백만 원을 미국 주식에 투자한 대학생 여경탁 씨. 국내 주식보다 더 오를 거란 기대에 해외 직접 투자를 택했습니다.
증권사나 이런 데에서도 해외 주식 관련된 리포트 같은 것도 많이 내주고 정보를 얻기가 과거보단 저는 많이 수월해졌다고.
삼십 대 직장인 이필립 씨도 고수익을 기대하고 모아둔 이천만 원을 미국 주식에 투자했습니다.
주식 등락폭이 높고 그리고 굉장히 국제 정세에 따라서 좀 흐름도 맞아가는 해외 주식이 저한테 맞는 것 같아서.
저금리 속 풍부해진 유동성으로 동학개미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면서 지난달까지 국내 투자자의 해외 주식 결제 대금은 천사십구억 달러, 우리 돈 백이십사조 원을 기록했습니다.
정도까지 제가 거래 규모가 되진 않아서.
이미 지난해 전체 거래액의 세 배 가까운 규모입니다. 최대 관심 종목은 올 들어서만 다섯 배 오른 미국 전기차 회사 테슬라. 올해 국내 투자자들이 사고판 테슬라 주식 거래 대금만 십삼조 원으로 이 돈이면 국내 시가총액 삼십 위권인 한국전력이나 삼성생명 주식 전부를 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쉴 새 없이 오르던 미국 증시가 최근 조정 국면을 보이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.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사흘 만에 십 퍼센트 넘게 추락했고 테슬라는 불과 오 거래일 만에 삼십삼 퍼센트 넘게 빠져 우리 돈 일조 오천억 원이 증발했습니다.
솔직하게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좌절스럽죠. 오늘도 떨어졌나 이렇게 혹시나 해서 봤는데 사 점 몇 프로 떨어진 거 보고 네, 이제 우울했습니다.
전문가들은 그동안 가파르게 오른 만큼 조정 가능성도 크다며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을 당부했습니다.
왜냐하면 이차, 그 테슬라가 다들 그쪽에서 이제 믿고, 그리고 제가 뭐 들은 정보.
누가 뭐래도 주가가 너무 빠르게 올라오다 보니까 미래의 성장 가치를 너무 앞서 반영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주가가 많이 비싸져 있었다는 게.
오늘 애플 주가가 칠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등 미국 증시가 급락했지만 동학개미들은 오늘도 아랑곳 않고 칠천억 원 가까이 사들이며 국내 증시를 떠받쳤습니다. MBC 뉴스 김민찬입니다.